출발. 여기 이제 신생아실. 신생아실은 원할 때 할 수 있어서 좋아요. 면회를. 수유실. 아내가 여기서 수유하고 있겠네. 신발을 꺼내서. 병원이 한국이 중국이든 느끼는 거지만 항상 사람이 많습니다. 오, 명품 수선에 와가지고 중국에서 바지 좀 찢어진 거를 여기서 수선을 해봐야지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그 바지 좀 그때 맡기려고 왔었는데 가랑이가 찢어졌어요. 여기가 이렇게 찢어져가지고 며칠 정도 걸릴까요?
금방 돼요.
돈은 얼마에? 지금 낼까요? 지금 낼게요.
이, 이천 원 되겠.
여기 있습니다.
네, 아무 때나 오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와, 여기 바지 수선하는데 이천 원. 원래 이렇게 싼가? 아, 이제 어딜 가지? 붕어빵 사러 가야겠다. 저 멀리 보이는 게 산이 무등산이래요. 그리고 아내 출산휴가 때문에 온 지 이제 일주일 넘었는데 광주도 이제 낙엽들이 좀 지기 시작해요. 제가 베이징에서 서울 올 때만 해도 베이징은 이미 낙엽이 다 떨어졌었는데 여기는 이제 낙엽이 지고 있어요. 초등학교 때 이런 데도 많이 가고 그랬었는데 공병 같은 것도 팔고 자전거 원터치라고 그런 거 팔기도 했었고, 아, 이런 얘기 올리면 안 되겠다. 중국에서 살다가 한국 나오면 그냥 좋아요. 다 좋아. 그냥 사는 건 좋지. 내가 태어난 곳이기도 하고. 아내가 마실 요플레도 좀 사가야겠다. 야채 파는 것도 진짜 참 정겹죠. 아, 요거트 이런 거 얘기한 건가? 우유인가? 팩에들은 요거트 같은 거라고 한 거 같은데 뭐 사야 되냐고. 이거 하나 사고 이것도 두 개 사고 뭐 이것저것 사봐야겠는데 이것도 하나 사고 이렇게만 사가 보자. 와, 한국마트에서 나오는 것들이 좀 괜찮은 게 많네. 밀키스 하나 사고 가요. 과자거리 좀 살까? 이게, 이게 엄청 맛있다고 한 것 같은데 이거 한번 사봐야겠다. 가방에 놔야지.
영수증 드릴까요?
예, 영수증 주세요. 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가세요.
중국에 없는 거 이런 거 이런 거 나 좋아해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네, 붕어빵 팥으로만 여섯 개 주세요.
크림 있고 팥 있고.
감사합니다. 팥으로 만든 붕어빵을, 유운주 잉어빵. 출산하고 나서 먹는 거.
일도 좋고 야채 주스도 좋고.
그럼 하나하나 주시겠어요?
축하되셨어요?
예.
<laughs> 축하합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
많이 파세요.
네, 고맙습니다.
안녕. 아, 이게 중국에서 물건 사는 거하고 한국에서 물건 사는 거는 진짜 천지 차이. 뭐 언어를 떠나서 축하합니다, 많이 파세요, 수고하세요, 이런 문화. 어, 나 이거 되게 좋아하는데. 이분 십이월 육일 날 하네. 이때는 내가 중국에 있네. 아, 중국 가기 싫어. 이제 기러기 아빠 생활을 해야 되니까 그게 좀 마음에 걸리네. 아내가 수유를 하려면 한 시간 정도 시간이 있으니까 잠깐의 여유를 한번 부려보겠습니다. 아이고, 이제 낙엽이 막 떨어지네. 붕어빵 하나 먹고 가자, 음료수랑.
보일 듯 말 듯 가물거리는 안개 속에 쌓인 게 잡힐 듯 말 듯.
이제 다시 병원으로 향해 봅니다. 야, 여기 사이에 단풍이 있네. 이런 거 찍으면은 나이 먹었다고 아저씨라는데 아저씨인가 봐. 저기 모아 산부인과로 이제 갑니다. 하, 잠시 잠깐의 외출이었는데 도착.